근본적인 문제는 자유민주주의와 전체주의에서 결국은 뭔가 하면 자유민주주의라는 건 아, 아시겠지만은 예, 자본주의 사회로 들어서면서 과도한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등장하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에서는 이런 갈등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겠느냐, 이걸 많은 사상가들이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 시스템 이 갈등을 어떻게 했냐, 바로 이게, 이게 안 되네. 아, 이게 빨리빨리 너무 안 가는구나. 음. 갈등을 대의제 민주주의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바로 민주주의 선거를 통해서 어, 국회를 만들고 대통령도 선거를 통해서 만들고 뭐 한 어느 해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선거에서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인간과 인간 사이의 사회 구조적인 갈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막스라는 사람은 쉽게 이야기하면 절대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 못한다. 기본 모든 갈등의 문제는 바로 재산에 있다. 경제 구조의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조적인 문제를 바꾸지 않는 한 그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불평등한 갈등 관계는 절대 해결하지 못한다. 그래서 막스라는 사람은 쉽게 이야기하면 바로 개인 사적 소유권을 없애버리는데, 없애서 다 국가 소유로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이걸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 계급투쟁을 통해서 계급 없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민주주의도 인간의 갈등 불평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민주주의 선거 대의제 민주주의고, 전체주의도 결국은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나온 게 공산주의. 결국은 목적은 다 불평등했을 때 방법이, 수단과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오늘 현재에 와서는 결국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이론은 실패한 이론으로 이제 다 증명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본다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북한의 현실에서 보면 이 측면을 전체주의 국가 공산주의에서는 생각 못한 것 같아요. 인간이라는 건 원래부터 이거 이기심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이 아무리 경제 구조를 바꾸어 놓고 사람들에 대한 부단한 사상교양을 한다 해도 인간이 개조되기 힘들다는 거예요. 예. 근데 김일성과 같은 이런 북한은 사상론, 인간 개조론을 중시하기 때문에 인간은 바로 사상을 통해서 노끈이 개조가 가능하다. 이렇게 김일성은 계속 이야기했어요. 김정일 때도 와서 사상론을 강조하고, 어, 김일성이가 늘상 말하는 거 이겁니다. 사회를, 사회를 돈을 가지고 움직이려고 하지 말라. 예. 경제 관계를 통해서 움직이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 김일성이가 항상 뭐, 내가 옛날 이십 대 빨치산 할 때 우리가 돈 보고 빨치산 배낭 메고 총 들고 산에 올라간 사람 누구 있냐. 그때 십오 년 동안 만주벌판에서 우리 싸웠지만은 돈 받고 싸운 사람은 하나도 없다. 다 의지, 사상, 신념 이걸 가지고 싸웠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빨치산을 그, 그, 그런 이념을 가지고 싸웠기 때문에 북한 사람들도 그렇게 사, 부단한 사상교환과 이걸 하면 인간은 변하고 인간을 개조하면 바로 훌륭한 사회를 건설할 수 있다. 그래서 북한은 뭐이 없죠? 세금이 없잖아, 북한은. 음. 세금이라는 것도, 이거는 세금이라는 것도 김일성의 이론에 의하면 이거는 경제적 수단을 통해서 사회를 변혁시키라는 거기 때문에 세금도 필요 없다. 세금제를 없애고 모든 사람들은 하나는 전체를 위해 전체는 하나를 위하는 이런, 이런 집단주의 정신을 통해서 인간을 개조하면 사회 개조가 가능하다. 이렇게 돼요. 근데 오늘 와서 아무리 해봤자 지금 보세요. 그런 인간 개조, 사상 개조의 방향으로 가려는 북한은 결국은 경제적으로 대한민국에 비해서 훨씬 뒤떨어지고 결국은 관료화가 되고 인간의 존엄과 인간성은 더욱 악화되는 이런 결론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어떤 체제냐? 사회주의 국가, 일당지배 정치국가, 세수방조, 수령중심제 행정체제 이런 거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다 뭐 북한의 정치 이 문제를 제가 좀 이야기할게요. 자, 그런데 이 여러분 북한에서 다 알았기 때문에 북한이라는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공포정치, 이건 권력이에요. 권력의 힘. 그래서 군대가 있고 경찰이 있고 보안원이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이렇게 강제적인 방법으로만 사회를 유지하려고 한다면 아마 북한에서 아마 폭동이 백 번도 일어났을 거예요. 순전히 정치범수용소 만들어 놓고 말 안 듣는다면 거기 잡아놓고 감옥에 데려다가 이 조인트 까고 때리고 치고 공개 총살하고 이런 한 방법만 우전해서는 북한은 망했을 거예요. 그런데 북한은 그 방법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 이 거대한 선전기구가 있는 겁니다. 북한은. 또 이것이 북한과 다른 공산국가들의 완전한 차이예요. 북한의 선전선동, 거대한 선전기구, 이거는 사람들의 에, 상상을 이제 초월한다. 그래서 군사력과 선전선동이 있는데, 물론 군사력도 중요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북한의 선동선동, 고대의 심리전에 대한 걸 이제 이야기할 수 있다. 이제 저는 노동신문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그 다음에 쭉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나 그 어떤 사회에서 언론의 역할이라고 이야기할 때 노동신문을 이런 견지에서 한번 봅시다. 예. 항상 한국 신문들 보세요. 한국 신문들 보면 언제나 정권에 대해서 부정적이에요. 예. 권력이나 정부 정책을 언론은 감시, 감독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면 한번 북한 노동신문을 볼 때 북한 노동신문이 북한의 권력과 정치기구에 대해서 감독, 감시하는 기능이 노동신문에 있는가 보세요. 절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항상 신문, 언론은 권력을 가진 권력에는 항상 적대적인 입장을 취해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서는 언론은 항상 국민들에게 그 무엇인가 새로운 걸 계속 알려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국민들이 생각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의제를 설정하는 것이 이제 언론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노동신문 이제 중앙편집부, 노동신문 편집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하는 건데, 여기 지금 글자가 잘 안 나오네. 자, 이게 노동신문에 나오는 편집부예요. 그러니까 노동신문에는 어떤 편집부가 있는가 하면, 예를 들면 런, 런소런실, 당 역사 교양부, 당 생활부, 사회주의 교양부, 공업부, 농업, 그러니까 노동신문에 다 이렇게 돼서 공업란, 농업란, 과학문화란, 조국통일, 우리 조국통일단, 그 다음에 국제란, 그 다음에 사진보도가 있고, 특파기자라는 건 각 지방 이런 도시들에 나가는 이런 식으로 노동신문 편집부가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노동신문의 특징을 보면 여러 가지도 이야기했지만 항상 칠 일 동안 매일 나와요. 노동신문은. 한국에 칠 일 동안 일요일까지 매일 나온 노동신문이 있는 거야, 한국에? 제 생각에 한국에, 아, 물론 주말, 주말은 따로 나오지. 저, 조선일보 같은 거는 주말 토요일만 있던가?
주, 주말 토요일 토요일까지 나옵니다.
일요일 없죠.
일요일 없습니다.
동아일보도 일요일 없는 것 같아요. 북한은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나옵니다. 노동신문이. 삼백, 쉬는 날 없어요, 노동신문. 그리고 일반적으로 북한은 물론 특간호 같은 때는 면이, 어, 어, 육 면 이상 될 때도 있지만 특이한 정황이 없을 때는 항상 면이 여섯, 일, 이, 삼, 사, 오, 육 딱 고정돼 있어요. 그리고 면을 딱 읽으면 항상 일 면에는 뭐 있고 이 면에는 뭐 있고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게 몇, 총 몇 개 노동신문을 봤죠? 열 개? 한 열 개 돼요?
여섯 개.
에?
여섯 개.
여섯 개? 어, 그래서 항상 보면 일면에는 다 김씨 일가와 관련된 거예요. 어, 김씨 일가가 어떤 활동을 했고, 김씨 일가가 지난 시기에 뭐라고 했으며, 김씨 일가에 위해서는 뭐 했으며, 뭐 헤엄치러 갔으며, 오늘은 미사일 발사장에 갔으며, 뭐 이런 내용이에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김씨 일가도 조금 밑에, 그러니까 북한에 내가 저번에 정치 구조가 있으니까 김씨 일가가 있고, 밑에 당이 있고, 당 밑에 근로단체 행정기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국가 권력이 있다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동당의 주요 정책이 있고, 세 면은 항상 북한에서는 반제 계급교양을 한 주에 한 번 정도 합니다. 북한에서는 노동신문에 보면. 그 다음에 북한에서는 사회주의 경제건설 성과와 함께 북한 노동신문을 항상 보면 북한 항상 새로운 영웅을 끊임없이 발굴해내야 돼요. 영웅은. 그러니까 우리 여, 어, 이번에 지금 새로운 원전을 건설합니다. 새로운 공장을 짓습니다. 뭘 어떻게 했습니다. 이것도 하나 중요하지만은 북한은 노동신문은 인간 개조와 중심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부단한 새로운 긍정인물을 노동신문에 계속 실어야 돼요. 그럼 예를 들면 아 이번에 우리 저 신천군의 어, 협동농장에서 농민으로 일하는 박성현 씨를 취재했는데 아 이분이 현 시대에 지금 가장 훌륭한 농장원입니다. 이분이 보니까 뭐 이 가정도 다 잊어먹고 지금 그저 이 머리 하나 와서 하고 너무 이렇게 해서 북한 노동신문은 끊임없이 영웅들을 계속 만들어내서 썼습니다. 왜 영웅들을 계속 만들어내서 썼을까? 긍정인물 자료를.
창범 씨는 왜 끊임없이 계속 만들어낼까? 긍정인물을. 부정인물은 절대 안 써요. 긍정인물을 왜 끊임없이 만들어낼까?
좋은 미담들을 소개하면서.
어. 이게 북한 노동당의 긍정감화 교양입니다. 긍정감화 교양 원칙에 의해서 노동신문이 삼백육십오 일 동안 새로운 긍정인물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니까 기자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계속 가서 만들어내. 그러면 이걸 가지고 새로운 인물이 만들어내지. 그럼 노동신문 아침 독보 시간에 계속 이야기해. 자, 오늘 노동신문에는 김종태 전기기관차공장 일작업반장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동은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그런 이야기 들을 때 내가 내일 보면 당비서가 나와서 아침에 독보하는데 아무개의 긍정자를 읽었다라고 하면 그걸 듣는 이 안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북한에서 살할 때 듣는 사람은 긍정인물에 속하는 사람들일까 아니면 부정인물에 속하는 사람들일까요? 내가 노동신문을 읽는다 하면 금혁씨는 항상 노동신문을 비교할 때 노동신문과 자기를 비교할 때 자기는 북한에서 긍정인물에 들었어 아니면 부정인물에 들었어?
긍정인물이더라고요.
야, 거짓말하지 마. 부정인물. <laughs> 그러니까 항상 사람은 그 노동신문을 쫙 읽어놓으면 거기에 듣는 때는 아, 난 저 사람처럼 난 저렇게 못 살아. 어, 음. 항상 듣는 사람은 부정인물 쪽에 가 있어요. 대부분 절대 다수 사람들은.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반면 교양을 계속 시키면서 실제 그런 인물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북한은 숨은 시대의 영, 뭐 숨은 영웅, 무슨 영웅, 무슨 영웅, 무슨 영웅 끊임없이 해가지고 절대 다수 사람들이 그걸 계속 따라 배우게 하고 그들을 반면교화를 이러면서 사람들이 노동신문 보면서 아, 난 진짜 오늘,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 혼자 잘 살아보자고 농민시장에 나가서 닭 팔고 뭐 마늘 팔고 뭐 이러면서 나를 위해서 살았는데 아, 그래도 우리 주변에는 저렇게 당과 국가, 인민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저렇게 사는 사람들이 정말 있구나라는 거예요. 우리도 케이비에스 한번 보세요. 케이비에스 보면 가끔 가다가 그런 긍정 보도들 하지. 오늘 어디서 차가 딱 부딪혔는데 갑자기 지나가던 사람이 차를 세고 나와서 불붙는 차에 뛰어들어가서 문을 열고 그분을 꺼내놔 막 하면서 시민들이 막 이런 걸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응? 근데 우리는 가끔 이야기하지만 암사에는 자본사에도 그렇게 긍정교양은 합니다. 근데 북한 노동신문처럼 매일과 같이 하는 때문에 매일과 같이 새로운 인물을 끊임없이 만들어내요. 그 다음에 당 조직과 근로단체 조직들의 활동을 끊임없이 소개하고 어면 육면에, 어면 육면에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국제뉴스와 미국과 한국을 비판하는 이런 뉴스들이 이제 나오는데, 음. 특히 제일 재미난 건 이거 국제뉴스하고 한국과 이거 저 한국 소식란을 한번 보세요. 한국 소식란을 보면 어떤 인상이 딱 드는가 하면 어떤 인상이 들지?
음, 일단 저도 항상 그 오면만, 오면이나 육면만 봤는데 딴 거 재미없어서 그런 뭐 한국엔 정말 반정부 조직이 진짜 많구나.
음. 어.
그리고 뭐 예를 들어 한청년 이런 단체들 단체는 되게 커 보이고 여기 와서 보니까 되게 별, 별 볼 거 없는.
어, 어. 음, 그러니까 항상 북한은 뭔가 하면 북한 사람들이 진짜 한국에 대한 똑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딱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야, 이거 금방 딱 통일이 될 것 같아요. 와, 아이, 저 광화문 광장에서 미, 뭐, 뭐, 저 니그는 당장 남선에서 나가라 하고 앉아서 데모하는 거, 그 다음에 뭐 경찰하고 싸우는 거, 그 다음에 또 남녘에 지금 민심은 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언제 서울에 답방하시는가를 기다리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가. 그러면 딱 북한에서 보면 야, 이거 뭐 지금 남선 사람들이 우리 김정은 원수님이 내려오길 그렇게 기다린대. 어, 이러는 거야. 예? 국제뉴스를 볼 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대현 씨 이번에 한번 노동신문 보면서 국제뉴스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다른 사정을 모르는 상태에서 노동신문만 본다고 한다면
어, 막 다, 뭐 외부 세계를 모른다고 생각을 하면.
그냥 북한만이 지상낙원이다. 왜냐면 그 육면을 보면은 항상 해외 사건 사고가 너무 많이 뜨니까. 근데 그와 동시에 북한에서 발생한 사건 사고는 한 건도 없었으니까.
<laughs> 사건 사고 없고, 예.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나오는 사건 사고는 다 나와 노동신문에. 그러니까 북한 오면 아 진짜 다른 나라 진짜 엉망진창이로구나. 저런 데서 아마 미국에서 총기 사건 나면 그 다음날 노동신문에 나와요. 예, 예를 들면 제가 북에 있을 때 외국에 가서 영국에 가서 이제 외교관 생활 하잖아요. 영국 가서 외교관 생활하고 집에 오니까 우리 부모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저보고 이렇게 이야기해. 야, 영국에 그렇게 주체사상 신봉자가 많다면서. 그래, 그래서 제가 왜요? 내가 영국에 있을 때 주체사상 조직을 담당했었거든. 그러니까 왜요? 그러니까 북한 노동신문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영국 런던에서 주체사상에 관한 토론회가 진행됐다. 또 영국으로 조선인민과의 친선 연대성 행사가 진행되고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 올리는 편지가 <coughs> 채택됐다고 계속 노동신문에 나와. <coughs> 그러면 북한 외교관들은 이게 진짜 한, 한, 한 줄 생활에서 북한 외교관의 첫 번째 임무는 뭔가 하면 이렇게 북한 노동신문이 자국 국민들에게 서인의 교양하에 쓸 수 있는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평양에 보내줘야 돼요, 우리는. 그러니까 어떤 보도자료냐? 예를 들면, 자, 유월 십오일 날 육일오 공동선언 채택 몇 돌이다. 그러면 반드시 육일오 공동선언 채택 몇 돌과 관련해서 영국에서 행사를 해야 돼요. 근데 아, 생각해보면 영국에서 아니 자본주의 그런 나라에서 그런 행사를 하겠어요, 영국 사람들이? 안 하지. 그러니까 도대체 세 명, 네 명 있는 그런 추상 연구소조에 가서 이거 육일오 공동선언 채택 어, 아홉 구돌과 관련한 어, 연대성 모임 합시다 라고 하면 어 그래요, 그치든 해요. 그러면 한 것처럼 딱 해가지고 경애하는 원수님께 올리는 편지 채택하게 하고 사인받아서 탁 보내면 한 며칠 있다 노동신문에 쫙 나가. 그런데 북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연대성 집회, 뭐 그 다음에 모임 이에 대한 개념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연대성 집회를 했다 하면 북한에서는 집회를 했다 하면 한 몇 명 정도 참가한 걸로 생각할까, 북한 사람들은? 못해도 한 몇백 명 참가했겠지. 한 몇천 명. 어, 실제 두세 명 참가하고도 집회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끊임없이 해외에 나와 있는 외교관들은 끊임없이 북한 사람들을 세뇌시킬 수 있는 그런 이런 뉴스들을 각 대사관들에서 끊임없이 만들어서 노동신문사에 계속 보내주는데 한 주 동안 끊임없이 이런 자료를 계속 만든다는 건 대단히 힘들어요. 그런데 북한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이걸 보면 딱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 전 세계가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 평양이 전 세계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중심처럼. 음, 이런 이제 일들을 이제 끊임없이 이제 해나간다. 이걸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지난 우리 이거 아시죠? 이렇게 우리 북남순회회담 북한 노동신문이 이 노동신문 북남순회회담 과정에서 여러분을 보시는 순간에 상범 씨는 이거 이 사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북한 노동신문에 나온 김정은과 문재인 대통령 상봉 사진이.
저 악수가 진심일까?
어, 이 악수가 진심일까? 어, 그래? 야, 성현 씨는?
음,
강유 씨는?
그냥 뭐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쉬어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서는 이런 사진 하나 하나 낼 때 대단히 신경 씁니다. 노동신문사 기자들은 어떤 측면을 신경 쓰는가 하면요. 자, 요 김대중과 요, 저 김대 문재인과 김정은 사이에 뭐 있죠?
정말.
어? 한반도 있지. 한반도 위에 뭐 있죠? 이거 북한 노동당 마크예요. 그러면 이 사진을 확대해 보면 이거예요. 이 사진 뒤.